어, 됐다.
니네가 왜 안 돼 한숨을 쉬고 그래.
우리 둘이
A 글라이더가 머리 위에 올라오면 A rider 놔야지. A rider 계속 잡으면 얘가 글라이더가 컨트롤을 못 하잖아.
아,
A rider 놔야지. Take off 딱 되면 A rider 놔.
바람이 리버스 띄우기에 너무 약해.
그러면 달리면 되는 거야. 계속 달려 그냥. 쟤 컨트롤 해라.
뭉구가 컨트롤.
어.
자, 그쪽으로 자꾸 가지 말고 왼쪽 당겨, 왼쪽, 왼쪽.
왼쪽 당겨.
왼쪽. 어, 왼쪽 당겨가지고 착륙장 보고 가. 그 싱크, 싱크 지역이잖아. 왼쪽 당겨 돌아갈 때까지. 당기는 쪽 반대쪽은 항상 놔야지. 그렇지. 어. 어. 더 당겨, 더.
야, 야,
당겨.
오빠 이제 대박이네.
강을 건너가라 그래.
저경아, 강 건너가 그냥.
빨리 글라이더 펴. 빨리 뭐든지 이루어져. 자기가 세팅을 빨리.
주경 오빠 이상한 데로 갔는데?
누구예요 지금?
서로야.
주경 오빠요.
네. 바람이 들어올 때 올리라고.
문국 오빠! 주경 오빠 이상한 데로 가요.
잘 펴.
아니야,
네.
우와!
야, 저러고 뜬다.
야, 나도 뜬다.
야, 너, 너도 또 하게? 빨리 나가. 빨리 나가.
와, 바람 장난 아니다. 언니 뭐예요? 아, 진짜 재밌겠다. 어떡해.
어, 빨리 사람.